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 산속에 있는 한옥집 한 채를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겠습니다. 지리산 쪽으로 여행을 하다가 멀리서 산 쪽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이런 집이 한 채 있는 듯 없는 듯 숨어져 있는 그런 집인데요. 예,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한옥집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 행복하고 즐겁고 재미있게 이 한옥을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분명히 어디엔가 들어가는 입구 문이 있을 듯한데, 예, 찾지를 못해서 그냥 산 아래서 무작정 이렇게 올라왔는데요. 항상 지리산 자락으로 이렇게 등산도 하고 다니지만 이 경사가 너무 가팔라 가지고 조금 힘듭니다. 예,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올라왔는데, 보시는 것처럼 밑으로 이 축대가 좀 쌓여 있고요. 또 멀리 화장실인 듯 그런 건물도 한 채 보이고, 산행한다 생각하고 예, 좀 힘들지만 이렇게 왔는데, 이 겨울 산행이 길 없는 산을 이렇게 다니면 좋은 점은 낙엽 밟는 소리가 굉장히 듣기가 좋습니다. 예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바로 이 집입니다. 이 앞에 마당이 제법 넓은 공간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집이 앞쪽은 이렇게 보이질 않습니다. 여기서 이 산 중턱점이 되는데요. 산 속에 있지만 여기서 앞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예, 여기 입구가 있는데 사실 입구가 있기는 하지만 입구로 오는 것보다 지금 제가 왔던 길이 예, 올라오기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. 뭐 오랫동안 이 비워둔 집이라서 입구가 있기는 있지만은 길을 찾기가 좀 쉽지 않는 그런 입구고요. 다 올라왔습니다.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아담하고 조그만한 그런 한옥 한 채인데, 예, 화장실도 보이고 이 한옥 뒤쪽으로는 보니까 큰 나무들이 산속에 온갖 나무와 이 바위와 이런 것들이 예, 잘 조화를 이루는 그런 곳에 위치한 그런 집입니다. 제가 지리산 주변으로 이 폐가라든가 이 한옥, 촌집 같은 것을, 빈집 같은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 예, 많이 구경하고 했는데 올 때마다 새로운 이런 빈집을 발견할 때마다 예, 느낌이 항상 다릅니다. 다르고 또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되고 예, 느끼게 되고 정말 그 뭐 큰 문화재 건물이라든가 웅장한 뭐 한옥이라든가 문화재급 예, 좋은 그런 뭐 집이라든가 이런 것을 구경하는 거하고 또 다른 느낌을 갖게 되는데요. 예, 이 집도 마찬가지입니다. 큰 나무가 있고 그렇지는 않지만 이 나무 상태로 봐가지고는 이 집은 지은 지가 그렇게 오래돼 보이는 한옥은 아닌 듯 합니다. 예, 그리고 나무도 큰 목재를 사용해 가지고 진 그런 한옥은 아닌 듯 한데요. 예, 하지만 굉장히 소박하고 단아한 그런 한옥 한 채입니다. 이 보존 상태도 이 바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. 다만 오랫동안 비워둔 그런 흔적들이 여기저기 있어 남아 있습니다. 여기 좀 안타깝지만 지붕이 이렇게 떨어졌고요. 이 지붕이 떨어져 가지고 비가 새면은 이 나무는 제일 취약한 게 이제 섞이기 때문에 예, 비를 맞고 하게 되면은 이제 부패하게 되고 썩게 되면은 예, 결국은 이제 무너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이쪽 옆에 별채가 있었던 자리 같습니다. 완전히 지금 이 소실되다시피 내려앉은 그런 모습인데 여기도 나무로 진 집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아마 시간이 굉장히 오래 흐르다 보니까 나무가 썩어 가지고 예, 저렇게 무너진 것 같는데 저런 현상은 제가 뭐 여러 번 본 적이 있습니다. 원래 이 한옥 집이 있었던 자리에 비가 새고 나무가 썩어 가지고 완전히 흔적도 없이 폭격을 맞은 듯이 집이 무너진 그런 경우를 제가 종종 본 적이 있는데요.
예, 여기도 보니까 지붕이 비가 새고 하니까 이 상태가 지금 뒤쪽에는 상당히 안 좋은 그런 상태인데 역시 지붕이 이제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지붕을 지금 현재라도 이 지붕을 이렇게 비가 새지 않도록 수리를 하고 그렇게 하면은 이 집은 이제 살려 가지고 또 좋은 그런 집으로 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뭐 상담도 하고 전화 주셨던 분들 중에서 이 자녀 교육 문제 때문에 시골에 못 들어오는 그런 경우도 이제 종종 제가 상담을 받곤 하는데요. 예, 글쎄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 교육 뭐 철학이랄까 이런 게 그 우리 뭐 도시에 계신 자녀를 둔 이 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하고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 자연과 함께 성장하는 것보다 더 좋은 교육이 있을까 싶습니다, 저는. 예, 그리고 뭐 아이를 진짜 이 출세시키고 예, 그렇게 하려면은 국영수 같은 것을 많이 시켜야 하겠지만 예, 저는 그런 교육이 뭐 절대적으로 뭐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다만 이제 전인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예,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. 특히 출세하는 아이보다 행복한 아이로 성장시키고 싶으면은 저는 예술 방면의 그런 그 전인교육, 뭐 국영수와 더불어서 음악이라든가 미술이라든가 또 건전한 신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든다고 하니까 예, 자연에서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게 하고 정서적으로 안정이 된 그런 아이로 성장시키면은 예, 그 아이가 커가지고 뭐 출세를 하든지 안 하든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집도 보니까 어김없이 상량문이 있는데요. 예, 여기 보니까 1976년 12월에 상량을 했다고 나오네요. 이 서기 1976년 11월이네요. 11월.
11월 19일 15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15시, 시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상량, 이 바다 해자가 있는데 이 바다 해자가 가리키는 게 무슨 의미일지 모르겠는데 이 상량문을 쓸 때 무슨 형식이 있을 것 같는데요. 예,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살자 이런 뜻인가? <laughs> 예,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바다 해가 있는 것 같고요. 예, 여기가 이제 좀 문제네요. 너무 많이 썩고 비가 새서 역시 이제 습기가 이 나무에 직접적으로 닿으니까 이렇게 썩게 되고, 예, 나머지 집 전체의 이 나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1976년이면은 예, 제 개인적으로는 뭐 국민학교 입학한 해 같는데요. 예, 상당히 오래된 집입니다. 그래도 근래에 지어진 집처럼 예, 나무 상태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이 뭐 썩은 부분이 아니라면은 예, 그렇게 보이는데요. 역시 우리 전통가옥은 이 재생 가능한 그런 뭐 자연 친화적인 재료로 이렇게 짓기 때문에 오래돼서 썩거나 이렇게 낡아도 그다지 뭐 흉물스럽거나 예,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제 눈에는. 예, 교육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이 어린 자녀를 가지고 계신 학부형 여러분들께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것은요. 예, 아이들이 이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자연을 통해서 배우고 예, 이런 것은 이 돈으로 주고 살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예, 시골로 들어와서 예, 자연과 함께 교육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다. 예, 그런 뭐 충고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지리산 자락의 아담한 한옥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